새벽 1시 고베항의 불빛이 점점 멀어집니다. 오늘의 여정은 시코쿠 다카마츠로 향하는 점보페리 리츠린2. 이 배는 약 4시간 반 동안 세토 내해를 건너며 가장 저렴한 2,700엔대 요금으로 탈 수 있습니다. 좌석은 다양합니다. 누워서 갈 수 있는 노비노비석, 조용히 쉴 수 있는 리클라이너석, 그리고 전망 좋은 박스석까지. 선실엔 콘센트가 있고 조용한 휴식구역도 마련돼 있어 밤 이동에 딱 맞는 구조입니다. 선내에는 따뜻한 우동 코너가 있습니다. 밤 공기에 잠시 식어있던 몸을 한 그릇의 국물로 녹이며 떠나는 사람들. 그 한 입이 여행의 시작처럼 느껴집니다. 누군가에게 단순한 이동이지만 누군가에겐 여행의 시작이 되는 이 시간, 리츠린2. 고베와 시코쿠를 잇는 밤의 항로 위에서 출발합니다. 오늘의 여정은 고베에서 다카마츠로 가는 리츠린2의 밤의 항로입니다. 칸사이 국제공항에서 도착하셨다면 고베로 이동하는 가장 빠르고 경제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베이셔틀이라는 고속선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단기 체류 외국인 관광객이라면 베이셔틀은 파격적인 할인 요금 500엔으로 이용 가능해 비용 부담도 확 줄어듭니다. 부두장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고
여행 가방 등의 수화물은 굴러가지 않도록 옆으로 눕혀 놓으시기 바랍니다.
칸사이 부두에 도착해서 베이셔틀을 타고
航海時間はおよそ30分を予定いたしております。お客様に船内のご案手洗いは客室後方にございます。船内
배를 타고 30분을 가면
스스 터미널 부두에 도착했습니다. 선내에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십시오.
고베 부두에 도착.
고베 간사이 공항 베이셔틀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승객 여러분께서 다시 이용해 주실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ただいま神戸空港海上アクセス
고베 부두 터미널에 도착해서 밖으로 나가서 다시 버스 탑승. 드디어 고베공항 도착.
으쌰. 아, 힘들어.
고베공항 도착하니까 뭔가 고베 직항 타고 온 기분. 패밀리마트가 보여서 패밀리마트에서 장보기로 결정했습니다. 신상품 발견. 완전 내 스타일이네. 오, 따뜻하겠다. 오. 이제 포트라이너 타고 산노미야역으로 갑니다. 산노미야역 도착. 밥을 먹으러 간 곳은 요시노야. 메뉴는 네기타마 규동 오모리. 저의 소울푸드입니다.
ラウンドどこしたら
산노미야역에서 셔틀버스를 타고 가려다가 그냥 걸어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셔틀버스 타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금은 성인 기준 230엔입니다.
잘 찾아온 듯 하네요.
어디로 가야 되나?
드디어 도착. 3664톤급 리츠린 2호는 클래식하지만 듬직한 모습입니다. 비가 오니 더 멋져 보이네요. 점보페리는 미야자키로 가는 배도 운항 중입니다. 자, 이제 승선장을 적고
QR をお持ちのお客様2階にお願いいたします。QR コードをお持ちのお客様2階でお願いします。電話予約予約でお客様名簿会。はい、QR をお持ちのお客様2階でお待ちください。
片道
저는 노비노비석으로 예약.
お席の代金3230円。はい。
자유석은 2,700엔대로 저렴하지만 남자의 경우 목욕탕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 여자는 따로 샤워실이 있는데 이건 꼭 알고 있어야 돼요. 목욕탕을 이용하고 싶다면 자유석 이상의 객실을 선택해야 됩니다.
乗船券とお席の指定券と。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리츠린 2호는 1990년에 건조되어서 연식이 35년 넘었는데 아마 올해 아님 내년에 은퇴할 걸로 생각합니다. 터미널 내부 대합실입니다.
이 앞에는 미야자키행 승선 입구입니다. 팜플렛 모으는 게 취미라 팜플렛 겟도. 아까부터 자꾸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
高速バス、プッシュバスとのセット券や旅行代理店のバウチャー券などをお持ちのお客様の改札をターミナル2階からの乗船は。
お客様、まもなく乗船開始されます。ご自身の車両の方へとお戻りください。
이제 새벽 1시가 다 돼서 이제 승선 준비하러 갑니다. QR코드 찍어주고 승선.
2枚全部です。こっちだけです。
자, 드디어 리츠린2 내부에 입장합니다. 이 배는 무려 1990년에 건조되어 30년 넘게 고베와 다카마츠를 묵묵히 오가며 세토 내의 역사를 함께 해온 살아있는 증인입니다. 투박하지만 듬직한 이 모습은 수많은 사람과 화물을 실어 나른 베테랑의 자부심이죠. 신형 아오이호가 등장한 이후에도 리츠린 2호는 현대적인 편의시설과 특유의 안정감으로 여전히 많은 여행자들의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곧 후계 선박에게 자리를 넘겨줄 예정이지만 이 배가 우리에게 선사하는 클래식한 낭만과 묵직한 세월의 흔적은 최신 배에서는 느낄 수 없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30년 역사의 바닷길, 리츠린 2호와 함께 지금부터 그 낭만을 만끽하세요. 하지만 노후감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2022년 신조선 아오이호에 맞춰 고성능 공기청정 시스템으로 쾌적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 배의 백미는 360도 전망 갑판입니다. 드넓은 세토 내해와 섬들 그리고 거대한 아카시 해협 대교를 막힘없이 조망할 수 있습니다. 낮에는 시원한 바닷바람, 밤에는 찬란한 야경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예약한 노비노비석 입구입니다. 아이고 힘들어라. 양말 벗고 보조 배터리 충전시켜주고 배여행의 필수품 쓰레빠 신고 밖에 구경. 여성 전용의 노비노비석도 있습니다. 여기는 프리미엄 리클라이너석입니다.
자유석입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가면 유아실도 있고 자판기랑 오락기, 슬롯머신, 인형 뽑기 등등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고베 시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通常乾燥時には約3年ほどする位置に入れ替えを行っており、殺菌力の高い紫外線などによって空気を浄化しております。安心してお過ごしください。続いて船内での動画や撮影についてご案内。
바지리스크 키즈나가 있네요. 명비죠.
ジャンボフェリーではトラブル防止のため、室内の撮影を禁止しております。特に撮影は屋外の列を制限いたします。なお、二人乗りというのため、危険な位置に立って撮影の方は、ルームフロアビューでカードを通してご覧いただく方法をしております。危険なホームページをご覧ください。また船内での迷惑行為や安全阻害行為について、海上保安庁や所管の警察署と連携して厳正に対処しております。お気づきの点がございましたら、売店スタッフ、または売店にあるインターホンで係員にお知らせください。なお、他の業務との関係で交代で一時でお待ちいただく場合もございます。
2층에는 선내 매점이 있고 그 옆에는 우동 코너가 있습니다. 이 앞에는 일반 리클라이너석이랑 박스석이 있습니다.
점보페리 배 위에서의 필수 코스, 바로 선상 우동입니다. 다카마츠의 명물 사누키 우동을 배에서 미리 맛볼 수 있습니다. 창밖으로 바다를 보며 즐기는 따끈한 우동은 이 항로에 잊을 수 없는 별미입니다. 그리고 맥주도 빠질 수 없죠.
あ、はい。
캐리어 보관소입니다. 그리고 애완동물 패키지. 그리고 바다를 전망할 수 있는 리클라인석과 박스석입니다. 밤이라 딱히 잘 안 보이네요. 이건 알람벨입니다. 점보페리는 쇼도시마를 경유해서 가는데 쇼도시마에서 내리지 못하면 다카마츠에서 내립니다.
마사지 체어 의자도 있습니다. 이날은 비가 많이 왔습니다. 명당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아저씨가 보입니다. 이제 취침하겠습니다. 승선 기념 스탬프도 찍어주고, 자, 이제 하선할 시간입니다.
本日はジャンボフェリーをご利
また、
왼쪽으로 가면 다카마츠로 가는 셔틀버스를 탈 수 있습니다.
드디어 다카마츠항에 도착했습니다. 리츠린 2호는 실용성과 낭만을 모두 선사하는 고마운 존재였습니다. 저는 이제 돌아가는 배를 예약하고 걸어서 다카마츠역으로 가겠습니다.
送迎バスご利用されるお客様にお知らせいたします。高松駅。
じゃ、のびのび席で、はい。
はい。車とかないですか？
はい。
はい。じゃあこの後次の便ですね。14時の便でご用意してます。神戸行きです。
はい。
ね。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여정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바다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